소띠 여러분, 지금 당장 주먹을 쥐고 들어봐요. 그 가슴속에 쌓인 그 무거운 짐과 끈기, 이 끝없는 고난 언제 끝날까라는 포효가 터지지 않나요? 돈은 메마르게 빠져나가고 관계는 돌처럼 딱딱해지며 매일이 황무지처럼 황량한 그 절망의 사막. 하지만 여기서 무너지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이 해가 당신의 인생을 산산조각내고 인내의 불꽃이 폭발하며 오아시스처럼 안정의 황금 강줄기를 몰아칠 테니까요. 소름 돋지 않나요? 메마른 땅이 용암처럼 녹아 폭포가 쏟아지며 재물이 산처럼 쌓이고 사랑이 번개처럼 치며 모든 갈라진 땅이 와장창 부서져 초록대지로 재탄생하는 그 환희의 대반전을. 이건 단순한 운세가 아니에요. 당신의 운명을 재구성할 인내의 핵폭발입니다. 끝까지 움켜쥐고 따라와요. 중간에 이탈하면 그 후에는 평생의 메마른 모래가 될 거예요. 이 핵폭발 같은 후킹이 당신의 영혼을 불태웠다면 구독 버튼을 불태워라. 좋아요를 폭풍처럼, 댓글에 소띠 안정 폭발 한 방으로 복채를 터뜨려주세요. 그 에너지가 병오년의 황금을 당신에게 직행으로 쏟아질 테니까요. 안녕하십니까? 병오년을 맞아 소띠 여러분께 끈기 있게 인사드려요. 먼저 그동안의 고된 여정을 돌아보며 진심 어린 박수를, 아니 환호를 보내요. 지난 몇 년은 마치 끝없는 사막을 끌고 가는 듯한 끈질긴 시간들이었죠. 세상의 혼란이 우리를 휘몰아쳐 관계는 돌처럼 굳어버리고 일상은 위태로워지며 몸과 마음이 모래처럼 스며드는 날들. 경제의 메마른 바람에 모든 게 증발할 듯 위축되고 밤에 홀로 웅크려 언제쯤 비가 올까 속으로 울부짖던 그 절박의 순간들. 그 인내의 고독, 저도 뼈저리게 느껴요. 가족의 무게에 짓눌려 미소 지으며 속으로는 무너지던 밤들, 친구들의 성공 소식에 나도 곧 중얼거리며 이를 악물던 그 끈질긴 끈기. 하지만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께 속삭이듯 그러나 폭발적으로 외치고 싶습니다. 이 사막은 끝나고 오아시스가 기다린다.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은 소띠에게 인내의 폭발과 안정의 황금시대를 열어줄 테니까요. 이는 별들의 끈질긴 춤과 오행의 불꽃 조화가 약속하는 당신만의 운명 대반전이에요. 아직 믿기지 않으신가요? 그럼 포기 말고 끝까지 증명해 보이세요. 당신의 삶이 어떻게 황금 오아시스로 물든지 함께 폭발합시다. 이 격려의 포효가 가슴을 울렸다니 그 열기가 병오년의 첫 비를 불러올 거예요. 병오년의 불기운이 소띠의 토와 핵폭발처럼 결합하며 메마른 땅이 용암처럼 녹아 안정의 강줄기를 이루는 해가 됩니다.
오랫동안 묻힌 끈기들, 끊임없이 꿈틀대던 소망들, 정체된 재물의 소줄기가 서서히, 그러나 압도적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하죠. 예를 들어 그동안 직감에 묻힌 투자 아이디어가 갑자기 대박으로 폭발하거나 우연한 만남이 평생의 안정 귀인을 소환할 수 있어요. 소띠의 타고난 인내와 끈기, 전략적 통찰이 이 시기에 화산처럼 솟아오르는 때예요. 하지만 경고합니다. 가만히 버티기만 하면 이 불꽃은 당신을 스치고 지나갈 뿐이에요. 돌진하세요. 문을 뚫으세요. 대화를 불꽃처럼 터뜨리세요. 도전을 모래처럼 치명적으로. 그 안에 병오년의 안정 에너지가 꿈틀대고 있어요. 더 구체적으로 오늘부터 그 미뤄둔 네트워킹 한 건을 실행하세요. 그게 안정의 핵을 깨울 열쇠예요. 게다가 병오년의 불이 토를 생하니 당신의 인내가 재물을 안정적으로 키우는 토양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오랜 사업 계획이 갑자기 파트너를 만나 안정된 기반으로 뻗어나갈 수 있죠. 이 폭발적 비밀이 당신을 자극했다면 그 에너지를 몸에 새겨두세요. 이제 나이 대별로 그 끈질긴 여정을 더 깊게 파헤쳐보죠. 각 연령에서 병오년이 던지는 선물은 다르지만 공통 비밀은 하나예요. 인내로운 돌진이 안정을 폭발시킨다는 거죠. 먼저 서른한 살 기축생 소띠 여러분. 와, 이 나이대는 안정의 핵이 폭발 직전인 시기예요. 직장에서의 대승진, 갑작스러운 안정 프로젝트, 아니면 꿈꾸던 스타트업이 불꽃처럼 타오르며 쏟아지죠. 당신의 직감이 현실로 황금처럼 빛나는 한 해예요. 연애운은 하늘을 뚫을 듯 끈기 있어요. 싱글이라면 미팅 한 번에 운명의 파트너가 모래처럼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이미 커플이라면 주저 말고 영원히 내 거야 선언하세요. 그 한마디가 관계를 안정 불꽃으로 업그레이드할 거예요. 커리어든 사랑이든 당신의 인내로운 돌진이 모든 걸 열어요. 병오년의 불이 내재된 끈기를 폭발시켜 서른한 살 소띠를 인생의 안정 마스터로 왕좌에 앉힐 테니까요. 상상해보세요. 내년 이맘때 당신은 이미 사막을 오아시스로 바꾼 채 빛나고 있을 거예요. 더 실전적으로 그 미뤄둔 데이트 앱을 열고 한 명이라도 swipe 하세요. 그게 로맨스의 핵을 터뜨릴 거예요. 게다가 병오년의 불이 당신의 토기운을 키워 작은 투자 하나가 안정된 재물나무로 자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업 아이디어가 갑자기 본업으로 안착되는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다음으로 마흔세 살 임축생 소띠 여러분. 아, 이 나이대. 지난 이십삼 년 정말 모래처럼 스며드는 고비를 넘으신 분들 많으시죠? 사업이 사막에 갇히고 재정적으로는 절벽 끝에 매달린 듯한 밤들. 가족 다툼, 상사 압박, 모든 게 당신의 인내를 시험하던 지옥.
하지만 이제 그 핵이 폭발합니다. 병오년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절망에서 안정 폭풍으로 전환되는 해예요. 돌진할수록 재물이 산사태처럼 밀려오고 사람 만날수록 귀인이 폭포처럼 쏟아지죠. 특히 자영업이나 안정직이라면 인내한 발걸음이 대박을 부른다. 새기세요. 오랜 파트너가 갑자기 거대 계약을 던져주거나 미뤄둔 전략이 시장을 불태울 거예요. 무서워 마세요. 이 불꽃은 당신을 녹이는 게 아니라 사막을 오아시스로 재탄생시키는 마법이에요. 마흔세 살 소띠, 이제 당신의 시대예요. 한 걸음만 내디디면 세상이 당신 발 아래 무릎 꿇을 테니까 더 나아가 비즈니스 모임에 등록하세요. 그 자리에서 피어나는 네트워크가 재물의 핵을 터뜨릴 거예요. 게다가 오행상 불이 토를 생하니 당신의 끈기가 사업을 안정된 황금산으로 키울 거예요. 예를 들어 오랜 대기 중인 계약이 갑자기 성사되어 재정 바닥을 황금으로 메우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쉰다섯 살 무축생 소띠 여러분께는 정체된 모든 게 용암처럼 흘러넘치는 안정의 해가 됩니다. 매매가 순풍처럼 성사되고 계약이 쌓이고 오랜 기다림 끝에 열매가 핵처럼 터지는 시기예요. 집 이전이나 후반기 벤처를 꿈꾸신다면 이 운이 폭발적으로 밀어줄 거예요. 예를 들어 그 망설이던 부동산이 갑자기 황금 광산으로 변하거나 은퇴 플랜이 대박 안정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요. 게다가 가족운이, 이건 진짜 감격 폭발이에요. 새로운 생명의 탄생, 자녀와의 화해, 손주의 에너지가 삶을 안정 불꽃으로 물들여요. 그동안의 인내가 이제 대풍요로 돌아오는 때예요. 망설임은 모래 돌진하세요. 병오년의 불이 차가운 일상에 용암 온기를 불어넣을 거예요. 쉰다섯 살 소띠, 당신의 통찰이 이 에너지와 만나면 후반 인생이 황금 제국처럼 펼쳐질 테니까요. 포기? 절대. 이건 당신의 왕좌 등극이에요. 더 구체적으로 가족 모임을 열고 솔직 대화부터 시작하세요. 그게 오랜 사막을 불태워줄 거예요. 게다가 가족운이 강해져 오랜 오해가 안정된 유대로 변하고 새로운 손주가 재물의 축복을 가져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자녀의 성공 소식이 당신의 은퇴 자금을 불태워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순일곱 살 정축생 소띠 여러분. 이 나이대는 이제 무게를 내려놓고 새 사막을 여는 여유로운 준비의 때예요. 평생의 사막 같은 경험 사업 전쟁, 이별의 모래, 건강의 균형. 이 병오년에 강렬히 황금 열매로 맺히죠. 오래된 자산이 핵처럼 같이 폭등하거나 후배들의 감사 인사가 재물 폭풍을 불러올 수 있어요. 하지만 핵심은 균형이에요. 무리 말고 가벼운 산책과 명상으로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세요.
그렇게 하면 삼십사 년 후가 황금 호수처럼 빛날 거예요. 위험 투자? 절대 피하세요. 당신의 인내가 불의 폭발력과 만나면 길은 저절로 황금 도로가 돼요. 천천히, 그러나 끈기 있게 돌진하세요. 한 걸음이 육십칠 세 소띠의 비밀 무기예요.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병오년이 당신의 늦은 황금을 터뜨릴 테니까. 더 실전적으로 매일 인내일기를 쓰며 과거 끈기를 회상하세요. 그게 미래의 핵을 지핀다. 게다가 건강운이 들어오니 작은 습관 변화가 삼십사 년에 안정된 황금을 약속할 거예요. 예를 들어 매일 산책이 가족과의 화해를 가져와 평화로운 재물을 불러올 수 있어요. 이처럼 이천이십육 년 소띠 전체의 리듬은 세 가지 포효로 요약되지만 그 안에 무한한 황금이 숨어 있어요. 인내, 폭발, 안정. 정체된 길은 용암처럼 흘러넘치고 끊긴 인연은 불꽃처럼 재연결되며 잊힌 기회는 핵처럼 터지죠. 병오년의 불은 단순한 열기가 아니에요. 사막을 오아시스로 재탄생시키는 폭발적 빛입니다. 그 빛이 소띠 여러분의 내면에 스며들어 당신을 사막의 왕으로 세워줄 거예요. 운이 좋다고 마음이 메마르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요. 하지만 오늘 인내 폭발해볼까? 라는 야망으로 돌진하면 그게 인생의 황금 지렛대가 됩니다. 병오년은 준비된 자에게만 황금을 쏟는 해예요. 준비 안 된 자에겐 뜨거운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겐 끝없는 오아시스예요. 예를 들어 매일 오 분 끈기 세우기로 마음을 불태우고 저녁 산책으로 몸을 충전한다면 그 습관이 재물의 핵을 터뜨리고 사랑의 불꽃을 지필 거예요. 소띠 여러분, 이제 당신의 사막이에요. 불꽃을 안고 정복하세요. 매월 목표를 세우고 폭발적으로 달성하세요. 그 과정이 안정의 리듬을 만들 거예요. 더 나아가 병오년의 오행조화가 당신의 토기운을 키워 작은 변화가 큰 안정을 가져올 거예요. 예를 들어 매일 감사 목록을 쓰는 습관이 재물의 물줄기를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할 수 있어요. 소띠 여러분, 병오년은 인내의 불꽃이 폭발하는 안정의 해입니다. 두려움의 사슬에 묶이지 말고 의심의 늪에 빠지지 말고 한 발씩, 아니 폭풍처럼 당신의 사막을 향해 돌진하십시오. 지금의 이 고통은 곧 황금 먼지로 변합니다. 내년 이맘때쯤 당신은 오아시스에 앉아 오늘을 회상하며 포효할 거예요. 그 운세 따라 폭발해서 내 인생이 황금 오아시스가 됐어. 여러분 모두의 앞날에 불꽃 같은 황금이 영원히 쏟아지길 빕니다. 가정에는 끈기와 기적이, 일터에는 폭발적 성공이, 마음에는 불굴의 인내가 가득 차길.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아니, 황금 폭풍처럼 받으십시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포효할게요.
이 운세가 당신의 핵을 터뜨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병오년 내 오아시스 폭발적으로 적어 복채처럼 응원 부탁드려요. 그 에너지가 모여 병오년 황금을 태풍처럼 몰아칠 거예요. 지금 사막으로 가세요. 당신의 운명이 꿈틀대고 있어요.